잠언서 18장 14절의 말씀에 보면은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능히 일으키겠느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 대부분은 마음이 병들어서 생긴다고 합니다. 병과 정신과의 관계를 연구한 어떤 분의 의견에 의하면은 좌절당한 자에게는 십이지 궤양 환자가 많고 불안이 많은 자에게는 궤양성 대장 환자가 많고 적대적이거나 공격적인 사람에게는 고혈압 환자가 많다고 합니다. 또한 염려나 불안, 두려움이 많을 때 갑상선 기능 환자가 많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육신의 병보다 마음의 병이 더 무섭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망이나 절망이나 우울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도 합니다. 과거의 불행을 생각하면서 실망하고 분노하고 탄식하면서 살고 또 현재에 당한 환경에 실망, 분노, 탄식하면서 살 때 그만이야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이러한 상처가 생기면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 두려움, 열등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기쁨이 사라지고 가슴이 답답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기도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병을 먼저 치료받아야 됩니다. 상한 심령을 치료받는 방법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나와 같이 기도로서 모든 육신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자식이 없음으로써 둘째 부인 브닌나가 늘 비웃고 조롱하고 속을 뒤집는 말을 해서 마음을 늘 격동시켰습니다. 그랬을 때 한나는 가슴이 아파서 먹지도 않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서 정말 술 취한 사람처럼 기도하다가 결국에는 응답을 받고 생각이 완전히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육적인 생각에서 영적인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후부터는 브닌나가 아무리 속을 뒤집는 말을 해도 보통으로 생각하고 잠잠히 웃을 수가 있었습니다. 속에서 기쁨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로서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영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분한 마음이 오히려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미운 감정이 사랑의 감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성경 말씀에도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미움이나 증오나 분노 등의 육신의 생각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내게 손해를 끼친 사람, 미워하고 증오하고 원한을 품고 보복할 생각을 가지고 밤새 이를 갈고 밤잠 모르고 있을 때 마귀가 내 속에서 집을 짓고 나를 포로로 삼고 나를 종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죄를 빨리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을 때 마귀가 쫓겨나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육신의 병도 치료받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남을 미워하면 살인죄라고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로서 이런 감정을 쫓아야 내가 해방이 되는 것입니다. 용서라는 것은 내가 악한 감정에서부터 자유함을 받는 비결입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말씀은 바로 나를 치료하기 위해서 주신 나를 위한 말씀인 것입니다. 원수 사랑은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성령의 힘으로만이라도 할 수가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해서 억지로라도 실천하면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정말 눈 딱 감고 믿습니다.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이적이 일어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기타 우리가 심령을 치료받는 비결을 성경에서 찾아볼 때 첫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 그 말씀이 내 심령에 부딪혀올 때 질병고통 치료받고 죄의식에서도 치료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심령 치료받는 가장 좋은 방법은 찬송가를 많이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늘 부르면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병중에 시달리는 자가 찬송을 많이 부르면 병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의 길을 가는 사람도 찬송을 계속 부르면 웃으면서 죽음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병은 마음에서, 심령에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마음을 굳게 지켜야 됩니다. 마음의 성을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길목을 굳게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귀와 눈과 입으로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내 마음을 굳게 지켜야 됩니다. 말씀 계명으로 울타리를 치고 굳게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늘 깨끗한 마음, 거룩한 마음을 유지하고 살 때에는 병들지 아니하고 영육이 강건해서 오래오래 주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